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우리는 JLPT N 오 일본어 능력시험 오 급에 지금 문법 파트 확인하고 있습니다. 핵심 문법 확인 오늘 십이 강을 준비하였고요. 문제는 지금 삼 회의 마지막 파트 문장 흐름이라고 하는 이십이 번부터 이십육 번에 해당하는 부분 오늘 공부하실 차례입니다. 자, 이 부분은 뭐 독해라고도 보셔도 되는데 문장의 흐름을 보면서 그 문장 안에 이렇게 들어가야 될 말을 골라내는 것입니다. 제가 밑에 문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요. 잠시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시죠. 아래 하자는 시다라고 발음합니다. 제가 일부러 한자 밑에 후리가나 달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는 읽어 주셔야 됩니다. 오급용 한자는 백자죠. 그 정도는 해 주셔야 돼요. 시다니 아래에 二つの文章があります. 자, 文章 문장이라는 명사예요. あります 있습니다. 밑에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문장이거든요. 시작합니다. 私は音楽が好きです. 자, 문장이 동그라미가 지금 하단에 이렇게 쳐지면 하나가 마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好きです 기본형은 好きだ입니다. 좋아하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학생분들이 자꾸 이, 요이, 좋다라고 하는 말과 자꾸 혼돈하시는 것 같아요. 좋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뭐가 좋다, 날씨가 좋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기호를 가르쳐주는 말입니다. 좋다가 아니고 좋아하다라는 거예요. 날씨를 좋아한다 이런 말은 좀 어색하지요. 그러므로 기호, 좋아하고 싫어하는 기호를 나타내는 겁니다. 좋아하다, 好きだ. 싫어하다, 嫌いだ. 잘하다, 능숙하다, 上手だ. 서툴다, 미숙하다, 下手だ. 알다, 이해하다, わかる. 원하다, 바라다, 갖고 싶다, 欲しい. 할 수 있다, できる. 제가 지금 말한 말들의 공통점을 아시겠습니까? 이 단어들 앞에서는 목적격 조사인 오를 사용할 수가 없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면 대신 오를 못 쓰고 가라는 조사를 사용하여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는 가보다는 르를 선호하기 때문에 목적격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나는 온갖 음악을 좋아합니다예요. 음악을 좋다가 아니라 음악이 좋다가 아니라 음악을 기호적으로 좋아한다. 私コーヒーが好きです. 나는 커피를 좋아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私は音楽が好きです. 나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자, 문장이 끝났죠. 자, 끝나고 でも 이렇게 나오면서 쉼표가 찍힙니다. 그러면 이런 단어는 거의 접속사인 경우가 있거나 또는 감탄사인 경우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はい 뒤에 쉼표 찍어요. いいえ 뒤에 쉼표 찍어요. 이건 감탄사입니다. 아, そうですか 할 때 그 아, 이런 건 감탄사라고 해요. 이거는 접속사입니다. でも가 접속사일 때는 해석을 그런데 이렇게 해석합니다. 조사의 でも, 접속사의 でも 두 가지가 있죠. 自分が選んだ曲じゃないの 이십이 번에 어떤 말을 집어넣으라는 건데 自分이라는 단어는 본인입니다. 자기 자신, 내 본인. 選んだ는 기본형이 選ぶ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 동사예요. 고르다, 선택하다. た라고 하는 과거형으로 바꿔준 것입니다. 일 그룹 동사 음편 발생해서 이런 모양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고른 이렇게 되겠죠. 내 본인이 고른 曲, 곡, 명사 じゃない, 명사의 부정 뭐뭇이 아니다 이런 말이죠. 내가 고른, 내가 선택한 곳이 곡이 아닌 것을. 자, 이십이 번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까요? 일 번 聞くのは好きです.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어떤 학생분들은요, 好きです, 嫌いです 이런 말이 오게 되면은 무조건 볼 것도 없이 앞에다가 무조건 が만 쓰시는 거예요. 이러는 거 아닙니다. 조건이 있어요. 목적격 조사인 を만 쓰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が를 쓰는 거예요. 이 말을 거꾸로 하면 が를 썼다는 것은 목적격으로 해석을 하고 있었다는 소리예요. 다른 것으로 해석할 때는 다른 것에 해당하는 조사는 원래 정상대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好きです라는 말 앞에 は라는 조사를 썼다는 것은 아, 이거는 목적격으로 해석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聞くのは好きです, 듣는 것은 좋아합니다. 이 번 書くのは上手です, 쓰는 것은 능숙합니다. 삼 번 聞くのは嫌です. 자, 嫌です는 기본형이 嫌다예요. 역시 나 형용사예요. 싫다예요. 듣는 것은 싫습니다.
書くのは下手です 쓰는 것은 서투릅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번의 문제에 어떤 말이 끼어 들어가면 좋을까요? 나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내 본인이 선택한 곡이 아닌 것을 듣는 것은 싫어합니다. 그렇다면 답은 삼 번이 어울리겠죠? 이렇게 문장의 흐름을 보시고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뒷문장을 보셔야 되는데 이십삼 번의 문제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또다시 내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電車やバスの中. や는 뭐뭐랑 열거격 조사라고 해요. 전철이랑 버스 안에서. 喫茶店で, 喫茶店은 찻집이죠. 장소 명사 뒤쪽에 で라고 하는 말은 어디 어디에서, 전철이랑 버스 안, 찻집에서 好きじゃない 좋아하지 않는 音楽は 음악은 이십삼 번 일 번에 체크하겠습니다. 聞きたがりたいです. 이거는 지금 뭐 이런 말은 들어본 적이 없어서 설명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번 聞きたくありません 듣고 싶지 않습니다. 삼 번 聞きたがります 듣고 싶어 합니다. 사 번 聞きたがりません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십삼 번에서는 여기서는 조금 체크해야 될 것이 있어요. 희망의 조동사 たい라는 것을 좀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은 아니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たい라고 하는 것의 품사를 말하십시오. 예, 희망의 조동사입니다. 우리가 조동사는 혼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반드시 동사의 ます형을 꼭 붙이셔야 돼요. 行きます,行きたいです. 聞きます,聞きたいです. 그런데 たい라고 하는 희망의 조동사는 품사는 조동사지만 생긴 꼴을 잘 보시니까 이로 끝난 형용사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활용을 빌려다 쓸 수 있어요. 그러면 형용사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하죠? 이를 く로 바꾸고 ありません. 그래서 聞きます의 聞きたい라고 하는 말에서 이라고 하는 거 く로 바꾸고 たくありません 이렇게 붙여서 희망의 조동사 부정형으로 만든 꼴입니다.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에서 나온 거예요. 이 たい라고 하는 말은 이 보통 일 인칭과 이 인칭에서 사용합니다. 우리는 초보 일본어 할 때는 나오지 않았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워낙 많은 영상을 올려가지고 저도 좀 헷갈립니다만, 자, 이런 말도 하나 있다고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たがる라는 말이 있어요.
이 たい라는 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인칭, 이 인칭, 나하고 상대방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나 たがる는요, 삼 인칭에서 쓰는 겁니다. 뭐뭐고 싶어 하다라는 말이에요. 이것도 품사는 조동사예요. 그런데 이것은 무엇처럼 생겼죠? 동사처럼 생겼죠? 그러므로 얘는 동사 활용을 합니다. 일 그룹 동사같이 생겼으니까 이 단 플러스 ます,たがります. 그래서 삼 번 聞きたがります. 이것도 역시 동사 ます형에 붙이거든요. 그래서 듣고 싶어 합니다. 내가 아니라 제삼자가. ます의 부정 聞きたがりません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지금 일 인칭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삼 번과 사 번은 지금 해당 사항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電車やバスの中、喫茶店で好きじゃない音楽は聴きたくありません. 나는 음악을 좋아는 하는데 내가 선택한 곡이 아닌 것은 듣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싫어합니다. 전철이나 버스 안 찻집에서 좋아하지 않는 음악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선택한 음악만 들을 겁니다. 자, 두 개의 문장이 나온다고 했죠? 이게 지금 첫 번째 문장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의 문제 체크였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잠시 보죠. 두 번째 문장입니다. 私は学校行くとき. 쉼표 있습니다. 아직 덜 끝났어요. いつもうちから駅まで電車で行きます. 자, 문장 끊어졌습니다. 여기까지 한 문장씩 보는 게 좋죠. 行くとき 갈 때. 이십사 번에 어떤 조사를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예, 체크하고 갈까요? 이십사 번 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일 번 나니나니에 조사일 때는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로 방향의 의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조사일 때는 해로 읽으시지 않으시도록 조심합니다. 이 번에 노, 뭐뭐의, 뭐뭐것 대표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삼 번 나니나니 또 뭐뭐와 뭐뭐과. 사 번 나니나니까 이게 맨 뒤에 붙었다면 의문, 중간에 왔다면 뭐뭐인가 뭐뭐인지. 자, 이십사 번의 답은 일 번으로 체크해 주고 학교로 향하여서 갈 때 방향의 의미이죠. 私は学校へ行くとき 나는 학교에 갈 때. いつも 항상 늘 언제나 빈도부사입니다. うちから駅まで 명사 から 명사 まで 집에서부터 역까지. 電車で行きます。すいません。自転車で行きます。自転車 뭐죠? 자전거. 교통수단입니다. で라고 하는 말, 그래서 여기서는 수단, 방법, 뭐뭐로, 뭐뭐으로.
집에서 역까지 갈 때 자전거로 갑니다. 문장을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문장입니다. 先週の月曜日の夕方は雨が降ったので駅から家まで歩いて何々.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습니다. 이십오 번을 해결하려고 하니까 제가 지금 조금 문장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先週 지난주, 月曜日 월요일, 여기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夕方라는 말은 저녁, 저녁 무렵, 저녁 때라는 말이에요. 지난주 월요일 저녁 무렵에는 雨が降ったので雨 비가 降った降る가 기본형이죠. 그런데 지난주 월요일이니까 과거니까 た라는 과거 시제 바꾼 겁니다. 雨が降った 비가 내렸기 ので 원인 이후에 접속조사. 지난주 월요일은 저녁 무렵 때 비가 내렸기 때문에 駅から家まで 역에서부터 집까지 자전거로 타고 갔는데 역에서부터 집에까지도 자전거로 와야 되는데 歩いて歩く가 기본형이죠. 걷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걸어서 이십오 번을 체크해야 됩니다. 잠시 내리겠습니다. 예. 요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기가 복잡해서 제가 이렇게 중간에 문제를 쓴 거예요. 원래 책에는 이렇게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십오 번 帰るでしょう. 이 でしょう라는 말은 뭐뭐이죠, 뭐뭐겠죠, 뭐뭐 하죠, 돌아가겠죠. 이 번 帰ったでしょう. 이번에는 과거 시제로 바꿨습니다. 돌아갔겠죠. 삼 번 帰りましょう. ましょう는 권유형, 돌아갑시다. 사 번 帰りました. 돌아갔습니다. 또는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저녁에는 비가 내렸기 때문에 역에서부터 집에까지 자전거로 오지 못하고 歩いて帰りました. 걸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번의 답은 사 번으로 체크하고 이십육 번을 체크하려니 제가 또 잠시 내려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잠시 내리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모자라는데 일단 조금 볼게요. 次の日は 여기서 날일자는 日라고 읽어요. 次の日 다음 날은 晴れでしたが까지 끊으시겠습니다. 기본형은 원래 晴れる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예요. 날씨가 맑다, 개이다, 쾌청하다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주세요. る 떼고 ます,晴れます. 자, ます형으로 고쳐준 다음에 ます를 떼어내버리고 동사의 ます형은 이런 용법도 있죠. 명사형으로도 가능하다. 왜 얘가 晴れる가 동사인데 이쪽에다가 왜 でし다를 붙였을까? 이것을 의아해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런 용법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면 왜 でし다를 붙였는지 또 헷갈릴 수가 있어요. 동사의 ます형은 명사로도 가능하다. 그렇다면 晴れます. 자, ます 앞에 晴れ. 아, 이게 맑음, 쾌청함이라는 명사형으로 사용되었구나. 그리고 시제는 과거형으로 갔구나라는 걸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너무 직역하지 마세요. 다음 날은 날씨가 맑았습니다만 내가 맨날 타고 다니는 자전거는 지금 어디 있어요? 그러면 역에 있잖아요. 自転車가 자전거가 駅にあるので 역에 있기 때문에 うちから駅まで 집에서부터 역까지 어떻게 했겠습니까? 자, 이십육 번을 그래서 체크해야 됩니다. 이십육 번, 일 번 バスで行きました. 버스로 갔습니다. 이 번 自転車で来ました. 자전거로 왔습니다. 삼 번 バスで行くでしょう. 버스로 가겠죠. 사 번 自転車で来るでしょう. 자전거로 오겠죠. 자, 그러면 역에 있기 때문에 うちから駅までバスで行きました. 네, 이제는 또 버스로 갔어요. 집에서부터 역까지. 이십육 번. 이렇게 지금 삼 회의 문장 흐름 이십육 번까지 다섯 개의 문제 중에서 지금 두 개의 문장 체크하였습니다. 예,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문장을 쭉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교재는 오 급용이 요번에 최신판이 아니라 이천십육 년도 판 개정판입니다. 제가 이거 오 급을 끝나고 난 다음에는 사 급으로 들어갈 겁니다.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었, 있는데요. 제가 사실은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지만 청취는 하지 않을 겁니다. 독해 부분까지 일단 조금 마무리 지어보고 사 급으로 갈 것입니다. 예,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요. 사 급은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왔던 기출문제 최신판의 책으로 준비하여서 할 예정입니다. 그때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급보다는 사 급이 아무래도 조금은 어렵겠죠. 예, 오늘은 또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